합독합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영을, 사람의 일을 사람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자, 오늘은 구원의 비밀과 내용. 그래서 우리는 이 구원의 비밀. 이 사단은 뭐만 모르도록? 구원만 모르고 구원받지 못하도록. 자, 종교화시키는 이 종교 구원받지 못하도록. 그래, 종교에 빠지도록. 사도행전 4장 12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이름이 없도록. 그래서 우리가 종교 섬기고 결국 구원만 받지 못하도록. 그래서 인간의 행위에 빠지도록. 이사야 64장 6절이죠. 모든 사람 뭡니까? 더러운 옷과 같다 했어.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 그래서 우리가 행위를 강조합니다. 착하게 살고 선하게, 그리고 이 남을 도와주고, 그리고 이 철학, 지식 철학에 따라 빠져요. 골로새서 2장 8절에 보면 세상 학문은 초등학문, 그리스도를 따르는 게 아니라 했어요. 골로새 2장 8절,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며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라 세상의 철학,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했어요. 사람의 전통, 세상의 초등학문, 이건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 그 세상 지식 빠져서 뭡니까? 결국 멸망시키는. 그래서 우리는 구원에 대한 그 비밀을 딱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의 기본 질문 첫 번째가 나는 구원받았냐? 구원받았냐? 두 번째, 왜 구원받아야 되냐? 왜 구원받아야 되냐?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구원받냐? 그리고 구원받은 결과. 자, 우리가 이런 여기에 기본이에요. 나는 구원받았냐? 왜 구원받아야 되고 어떻게 구원받냐? 그리고 구원받은 결과가 뭐냐? 우리 여기에 대한 답을 다 가지고 있어요. 구원받은 거 뭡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길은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창세전에 택했다는 거야. 택한 자. 우리는 창세전에 택했습니다. 이번 에베소서 2장 8절 6절. 그리고 에베소서 1장 4절 5절. 우리 하나님이 창세전에 이미 택하셨다는 거 알겠죠? 이게 바로 말씀의 에베소 1장 4절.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게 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창세전에 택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된 거예요. 알겠죠? 우리는 창세전에 택한 겁니다. 하나님이 택한 거예요. 이 창세기 3장 그 멸망 현장에서 우리를 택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구원받냐? 예수 그리스도를 뭐야? 주라고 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이 고백하는 겁니다. 예. 로마서 우리 어떻게 구원받냐? 예수 그리스도를 뭐야? 나의 주인이다. 알겠죠? 우리의 주인은 뭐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알겠죠? 그분이 나를 구원하셨다니까. 예, 로마서 10장 9절 10절. 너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라고 나의 주인이십니다 고백하고 하나님이 그를 죽은 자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내 죄와 사단 지옥 배경 인생 문제를 다 끝내시고 부활하신 그분을 뭐야? 믿으면 구원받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시인할 때 우리가 구원받습니다. 나의 주인으로 다 모실 때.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결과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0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성령께서 뭡니까? 내 속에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 자녀가 되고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16절 18절.
요한복음 14장 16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라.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너희와 함께 하겠다는 거야. 우리가 어디를 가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거 항상 기억해야 돼요. 미국에 가도 하나님 함께 하셔요. 학교 가도 어디를 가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 이게 구원받은 결과. 모든 죄 저주에서 해방받은 겁니다. 해방받았습니다. 로마서 8장 1절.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 모든 저주 재앙에서 해방받았습니다. 이게 하나님 자녀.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 5장 17절. 고린도후서 5장 17절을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새로운 피조물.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축복을 누리는 거. 알겠죠? 오직 유일성 재창조 누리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 초월하고 237의 빛을 비치는 그런 존재입니다. 알겠죠? 이게 우리의 하나님 자녀의 자녀가 된 겁니다. 신분이 신분. 그래서 우리가 이 비밀을 누리고, 세 번째, 우리는 구원에 대해서. 구원이 뭐냐? 구원의 정의 딱 가지고 있어요. 정의 뭐냐? 구원은 과거 문제 해결입니다. 우리의 과거 허물과 죄로 죽었다. 우리의 죄 저주 뭡니까? 다 거기서 해결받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그리고 현재 문제에서 해결. 구원은 내 현재 문제. 에베소서 2장 2절. 공중 권세 잡은 자, 이 사단의 권세에서 다 해방받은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 2장 2절을 보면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느니라. 공중 권세 잡은 이 사단의 권세, 운명 사주팔자에서 다 해방받은 거예요. 그게 구원입니다. 그리고 미래 문제 해결입니다. 에베소서 2장 6절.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제 천국으로 가는 거야. 알았죠? 죽음의 문제 다 끝났다. 과거, 현재, 미래, 우리 인생 문제 다 끝냈다. 그게 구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이 축복을 누리는 거야. 우리가 할 거는 구원의 축복을 누리는 거야. 날마다 우리는 내 현장에서 뭐냐? 우리 현장에서 뭐야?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의 신분 권세 축복을 누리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다. 요한복음 1장 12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 하나님 자녀. 하나님이 뭡니까? 어디를 가든지 함께 하겠다는 거야. 알았지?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성령으로 인도하신다. 요한복음 14장 16절 18절. 그래서 고아와 같이 버려주지 않고 너희를 인도하겠다. 그리고 아무 걱정하지 마. 하나님 우리의 모든 걸 미래를 다 인도하십니다. 그렇죠? 완벽하게 인도. 그리고 정말 기도 응답하신다. 요한복음 14장 14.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시행하겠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해요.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하신다. 기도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사탄을 결박하는 이 사탄을 결박하는 누가복음 10장 19절 뱀과 전갈을 밟으며 악한 마귀를 제할 권능을 주었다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사탄 마귀는 결박받고 떠나가라. 내 현장에 뭡니까? 이 권세가 있다는 거예요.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결박하라. 마가복음 3장 15절에도 보면 3장 15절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시며, 귀신을 쫓는 뭡니까? 권능. 그래서 우리가 귀신을 내쫓는 권능, 권능이 있다니까. 예수 이름으로. 그리고 천사들이 동원됩니다. 우리는 천사들의 시편 103편 20절 22절. 우리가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천사들이 동원됩니다. 시편 103편 20절 22절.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데 말 천사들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데 천군이. 그래서 우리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하늘 군대 천군 천사들이 동원됩니다. 알겠죠? 이게 우리의 신분 권세. 그래서 우리는 천국 시민권이다. 천국 시민권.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거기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다리고 빌립보 3장 20절. 우리의 시민권이 어디 있다고? 하늘에 있다. 거기서 누가 기다린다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빌립보 3장 20절입니다. 거기로부터 구원한 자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 천국 시민. 그래서 마지막 세계복음화입니다.
우리 세계복음화하도록 237 5천 종족 진주 서부 영남 복음화, 여기에 우리가 쓰임받는 세계복음화. 그래서 마태복음 28장 18절 20절 하늘과 땅의 권세 가서 제자 삼는. 그리고 마가복음 16장 15절 병든 자를 치유하는 주께서 보좌에서 역사하시는. 그리고 내 어린 양을 먹이는 잠언 22장 20 능숙한 자 왕 앞에 세우라. 서밋에 세우는. 이거 237 5천 종족 진주서부 영남 복음화. 우리가 날마다 누릴 게 뭐야? 하나님 자녀 신분 권세 계속 누리는. 그래서 마지막 결론. 그래서 우리는 확신만 가지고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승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슨 확신? 구원의 확신. 구원의 확신. 이 마귀가 사탄이 이거 가지고 장난치는 거야. 구원만 못 받도록. 종교 선행 착한이라고 지식 여기 빠져갖고 구원만 모르도록. 그래서 요한일서 5장 11, 14 아들이 있는 자에게 생명이 있다. 하나님 아들을 믿는 자에게 영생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 믿어야 뭡니까? 구원받는. 그리고 어떤 확신? 기도응답의 확신을 가져야. 요한복음 14장 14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시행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하루에 5분만 10분만 조금만 기도해도 하나님 역사합니다. 아직 렘넌트들 기도 안 하니까만 조금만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 역사하신다니까. 기도 응답 확신을 주십니다. 기도 응답의 확신. 그리고 사죄의 확신. 요한일서 1장 9절 요한일서 1장 9절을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시겠다. 우리의 죄를 고백할 때 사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사죄 약심. 그래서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 다 끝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은 축복을 날마다 누리면 됩니다. 성령이 나와 함께하고 인도하고 역사한다는 거예요. 모든 사단 권세, 천사들, 시민권, 237, 5천 종족 살리는 증인고, 여기에 대한 확신, 정말 구원받은 확신, 응답받는 사죄, 승리, 인도의 확신 가지고 이 구원의 비밀을 쫙 가지고 누리는, 이 사단이 이걸 자꾸 뭡니까? 놓치도록 장난하는. 그래서 불신자처럼 살아가는 겁니다. 이 구원의 비밀을 확실히 갖고 완전 승리한 한 주간 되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 인생 문제 십자가에서 죄, 저주, 사탄, 지옥 배경 다 끝낸 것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이 신분 권세 완전히 축복을 누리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